이번 봄 신앙사경회는 기존의 익숙한 설교의 형식이 아니라 새로운 형식을 채택하였습니다. 설교 안내 영상을 통하여 신앙사경회를 더욱 의미 있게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설교의 순서는 찬송, 기도문 낭독, 성경 읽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설교의 순서는 기존과 다르게 많은 순서들이 혼합되어 있고 다소 생소한 찬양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이번 사경회의 주 강사님이신 박동현 목사님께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하여 공지해주고 계십니다. 봄 신앙사경회 전 미리 공유된 자료들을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각 순서 안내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찬송입니다. 찬송은 여러 종류의 찬송이 분리어질 예정이며 설교가 진행되는 가운데 중간중간 계속해서 찬송을 할 것입니다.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 온갖 어둠과 의심 몰아내.
두 번째, 기도문 낭독입니다. 기도문은 총 일곱 명의 낭독자가 서로 다른 기도문을 낭독합니다.
하나님께 빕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스스로를 새롭게 할 용기를 교회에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한국 교역자들의 어두운 눈을 밝히셔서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환히 보고 그 길로 교인들을 이끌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세 번째, 성경 읽기입니다. 설교자와 회중이 순서에 맞게 낭독합니다.
나를 끄집어내 주십시오. 나를 잡으려고 쳐놓은 그물에서 주님은 나의 피난처이니까요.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봄 신앙사경회가 삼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있습니다. 시작 전 순서와 구성, 찬양들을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